딱 해놨네. 요겁니까?
근데 저는
응.
엄청나네 달팽이가.
자, 자.
양띵이가 다 숨어버렸네.
아, 꽃. 아이고, 올라가 보자.
여기다.
비닐.
아,
자, 땅에 놔.
이게 이거 망했다. 아이고야.
아이고, 저거 좋다.
이거 좀 피해. 얘 봐. 또.
요거면 되겠어요. 많이 하면 질겨요. 요새 또 질겨요. 빨리 우리 비비. 왔어. <laughs> 양깐.
양까.
아이고. 이거 따느라 고생했습니다.
더불어먹은 거만 떼피고 하면 돼.
어.
나는 요 센 것도 지금 바로 먹어도 나는 맛있어.
언니, 나는 이거 데치갖고 초집에 찍어 먹었다. 응.
참말로 맛있어.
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.
어찌 그리 향이 좋을까?
응.
얘는 향 때문에 좋지.
진짜 자연의 향이라.
나는 요 향이 좋아.
바로 찌긴데.
그래. 언니, 좀 새 걸로 해주세요.
칼 내고 보셔야지.
이게 저 해 먹는 사람이 하지 남의 사람이라도
꽃이네.
네.
아 모르는 사람 모른다. 우리는 애를 때도 뭐 받아놓은 게 이게 향이 너무 좋아갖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놓을 때 되면 이게 생각이 나는 기라.
이걸 예.
식당 데 가면 이런 게 놓으면 그래 이것만 먹는다.
응.
빨리 간이 되고로.
응.
물간을 해라 그 말은 거짓간을 하네 거짓간. 아, 물간을 해라 그 말이야. 물로 부어갖고. 물 자체가 빨간 게 딱 부어놨네 보니까.
아. 아.
아, 양쪽에 이렇게 하고.
아, 그 어머니 물 빼는 기네.
사다리용으로. 다 닦아내요. 마늘 갖고 올게.
응.
고추장이 맛있네. 엄마 손으로 허재 뭐 장갑 주고 한다고.
어, 언니가 뭐 위생 관리 되게 하네. 아이고, 괜찮아.
마늘 들어가요, 마늘.
예, 많아졌어요.
아.
언니, 한 입 잡숴봐.
한 보자. 이거 한 보세요.
간을 보시다. 간을 보시다.
이제 그냥 담아도 돼.
이 쫓겨는 한 개만 잡아. 한 보자.
아까 소금 간을 했기 때문에.
이제 옆일까?
나야.
아, 옆으로 조용히.
맛있다, 맛있어.
아, 조용히 한다.
아이,
조심히.
맛있다.
아, 맛있다.
맛있다.
밥도 줬다 되겠다.
아, 향이 너무 맛있다.
조용히 한다.
아마 못 올라가 따로 가자.
근데 이제 대단해.
내년에, 내년.
아, 너무 맛있다.
요 고추장 요 위에다 조금 얹어주면 되겠구만.
차분차분.
그만.
나 숟가락 갖고.
금세 그냥 예쁘네. 그럼 나중에 이제 묵을 때 깨만 흩이면 되네.
응.
뭐라쿠네? 뭐라고 샀네? 뭐라고 시부리 샀네?
뭐라고 시부리 샀네.
뭐라고 샀네?
뭐라쿠네. 뭐라고 샀네가 뭐라쿠네.
뭐라쿠네?